안녕하세요. 이렇게 글을 적으면서도 정말 우라통이 터져 미칠 것만 같습니다. 어려운 형편에도 열심히 노력해온 이십 년 결혼 생활이 말 그대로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게 생겼거든요. 장남이 최고라고 여기던 시어머니도 장남인 아주버님도 모두 문제지만 사실 가장 큰 문제는 다른 사람이 아니고 저희 남편이에요. 그렇다 보니 어디 가서 푸념도 못하겠고 더더욱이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네요. 남편과는 일 년에 연애 후 결혼을 했습니다. 중매로 팔려나가듯 결혼하는 것보다야 연애 결혼이 훨씬 낫다고 생각했죠. 다른 것보다 남편의 착한 심성 하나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 세심한 배려와 양보가 몸에 배어있는 게 참 가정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살아보니까 그게 가정교육을 잘 받아서 몸에 배어버린 습관이 아니었네요. 그리고 사람이 자기 속 못 챙기고 양보만 하고 있으니 그건 그거대로 답답해서 죽을 뻔했습니다. 저희 결혼할 때만 해도 남자가 집 해오고 여자가 혼수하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하다는 듯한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저희는 맨땅에 헤딩하듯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지요. 연애하는 동안 남편이 금전적으로 허덕이고 있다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었지만 저희 집 또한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다 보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도 않았고 문제 삼지도 않았습니다. 아직도 시댁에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가 마치 어제 일처럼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시어머니고 시아버지고 처음부터 저를 탐탁치 않아 하는 눈치였어요. 아들이 결혼할 사람을 인사시키는데 어떻게 그렇게 차가운 눈빛으로 사람을 쳐다볼 수 있는지 싶었습니다. 게다가 저희한테 했던 첫마디가 결혼을 한다고 한들 당신들 주머니에서 너희들한테 땡전 한 푼 도와줄 일은 없으니까 그렇게 알라고 시작부터 못을 박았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집도 형편이 넉넉한 편은 아니었거든요. 시댁 또한 그렇게 여유 있어 보이는 환경은 아니었기에 이렇게 된 마당에 그냥 남편과 둘이서 힘으로만 결혼을 하기로 정했지요. 월급을 많이 받는 편은 아니었으나 둘 다 직장이 있었다 보니 어떻게든 되겠지 싶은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더 지나서 남편이 사실 자기한테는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말해왔어요. 그리고 그때 왜 남편이 이날이 때껏 모아놓은 돈이 단돈 백 원도 없었는지, 그리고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 시부모님이 저를 두고 그런 반응을 보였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당신 아들에 비하면 제가 한참 모자란다거나 저희 집이 형편이 어렵다는 이유로 결혼을 반대하는 줄로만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남편 때문에 그랬던 건 맞았지만 이유는 전혀 달랐습니다. 당시 남편이 벌어가지고 오는 돈이 곧 시댁의 생활비나 마찬가지였던 상황이었던 거예요. 시모 입장에서는 난데없이 어디서 굴러들어온 제가 집의 기둥을 뽑아가는 그런 느낌이었던 거죠.
결혼 비용이고 뭐고 싹 다. 아무것도 해줄 생각 없다고 못을 박았던 것이 사실은 집안 형편상 진짜 아무것도 못 해준다는 이유도 있었지만 집안 기둥 뽑아가지 못하게 제가 제 발로 떨어져 나가게 만들려고 그랬던 이유도 있었던 겁니다. 아마 어머니가 우리 결혼을 반대하는 데에는 그 이유가 가장 크지 않겠냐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 위로 형이 한 명 있는 건 연애하면서도 알고 있었어요. 이따금씩 형님은 나랑 다르게 공부도 잘해서 일류대학을 나왔다느니 하는 이야기를 몇 번 했었거든요. 보통 집안 생활비를 책임진다 하면 당연히 장남이 그것도 집안 지원 받아서 일류대학까지 졸업한 아주버님이 하는 게 맞는 거 보통 아닌가 싶었죠. 그런데 어찌하여 둘째인데다가 집안 지원도 하나 못 받아 대학 문턱도 못 밟아본 남편이 시댁에서 기둥 노릇을 하고 있는지 싶었습니다. 숨길 이유도 없다고 생각한 건지 남편은 바로 자초지종을 이야기해줬어요. 아주버님은 대학 나온 뒤로 창업을 위해서 또 이것저것 배우고 다니고 있다고요. 말인즉슨 졸업 이후로 직장은 따로 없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였죠. 집안 분위기가 장남을 최고로 여기는 집이었다는 건 말할 것도 없고 말이죠. 시댁이 지금도 여유로운 편은 아니지만 예전에는 상황이 더 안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장남이라고 집안의 모든 자원은 어려서부터 첫째인 아주버님 차지였답니다. 남편이 부모님 돈으로 배운 게 딱 하나 있는데 그건 운전면허였다고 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자리 구하는데 운전면허가 있으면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 하여 그것만큼은 도와주셨다고 해요. 아주버님은 사수 끝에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들어가게 되었고 바로 군대를 갔다고 하대요. 남편도 바로 군대에 가고 싶어 했으나 시댁에서는 아주버님이 서울에서 체류할 생활비와 학비를 조금이나마 모아둬야 한다는 이유로 반대했답니다. 그때 시부모님 지원으로 면허를 따게 되었다 하고요. 그때 처음 시작한 운전으로 평생을 먹고 살게 되었다는 게 조금 아이러니하기는 합니다. 아무튼 남편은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버는 돈은 족족이 아주버님의 편안한 학교 생활을 위한 저금이 되었다 하고요. 워낙에 장남이 귀한 집이었다 보니 둘째인 남편이 번 돈이 전부 아주버님 주머니로 들어갔던 겁니다. 남편은 덤덤하게 이야기를 꺼냈지만 제삼자인 저로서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네 살 터울 동생이 형 뒷바라지를 해준다는 게 저로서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거든요. 그렇다고 아주버님이 그렇게 남편이 피땀 흘려 벌어다 준 돈으로 성공을 한 것도 아니에요. 적당히 대학 나왔으면 좋은데 취직하면 되는 거지. 자기는 남 밑에서 일할 사람이 아니라며 졸업 후에는 자본금이라고 땡전 한 푼 없으면서 사업을 하겠다고 그렇게 노래를 불렀답니다.
특허 하나만 내면 평생을 먹고 산다니 어쩐다니 하면서 그렇게 투자자를 찾아다녔다나요. 이미 한참 세월이 지나 저희가 결혼을 하겠다고 시댁에 인사를 하러 갔을 때도 아주버님은 따로 벌이가 없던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쯤 하면 시댁에서 장남에 투자한 게 실패였다는 걸 인정했을 법도 한데 우리 장남은 장차 큰일을 할 사람이라며 감싸주고 계속해서 남편이 돈을 벌어오는 족족이 아주버님한테 투자를 했던 겁니다. 그러니 남편이 저랑 결혼을 본격적으로 준비하기 시작했을 때 모아놓은 돈이 한 푼도 없었던 거고요. 당장 제가 모아놓은 돈 얼마가 전부긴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대단한 액수도 아니었다 보니 이왕 이렇게 된 거 둘이 열심히 한번 살아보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결혼하고 나서도 시댁 기둥 노릇 하고 사는 건 용납할 수 없다고 못을 박았어요. 나랑 결혼하고 싶으면 시댁에 더 이상 생활비를 주는 건 용납할 수 없다고 남편한테 확실하게 말을 했습니다. 남편은 대답을 회피하는 느낌이긴 했지만 결국엔 그렇게 하겠다고 했고요. 주변에서는 이런 남편과 결혼하겠다고 드는 제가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눈치였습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시간을 돌려서 과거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저부터가 저를 말렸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때는 남편에게 갖고 있는 신뢰가 컸어요. 제 앞에서 싫은 티를 내긴 했지만 결국엔 시댁에다가 자기가 결혼하고 나면 더 이상 그 어떤 금전적인 지원을 해줄 수 없다는 말도 단호하게 해냈고요. 당장은 조금 부족할지언정 책임감 있고 심성고운 이 사람, 할 때는 하는 이 사람하고 함께라면 앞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죠. 물론 그 때문에 시댁에서는 저희의 결혼을 더더욱 거세게 반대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남편이 좀 충격을 받은 듯 싶었습니다. 자기가 장래희망이 따로 없었다 보니 평생 아주버님하고 차별받으며 살아온 걸 가지고 시부모님을 원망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그때까지 형을 위해 가족을 위해서 라는 명목하에 죽어라 일하고 그동안 번 돈도 다 갖다 바쳤는데 가족들은 당장 돈 몇 푼 때문에 결혼을 반대하고 있으니 가족들은 자기 행복보다 자기가 벌어오는 얼마 안 되는 돈이 더 중요한 사람들처럼 보였다고 하대요. 그걸 이제서야 알았느냐고 한마디 해주고 싶었지만 아무 말 안 했어요. 남편 스스로가 뒤늦게나마 그 사실을 알았다는 게 다행이라 생각했죠. 남편이 가족들과 등지게 된 것이 심적으로 힘들어 보이긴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내 정신을 차렸어요. 어쨌든 일이 이미 이렇게 돼버린 거 한편으로는 홀가분하다는 식이었거든요. 혼주석에 부모님도 없이 결혼하게 생겨서 미안하다. 한참 이런 이야기 나누고 있던 중에 난데없이 시어머니한테서 잠깐 좀 만나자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나를 잡아 시댁에 방문했더니 웬일로 저희를 반겨줬어요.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날 시어머니한테 짜장면도 한 그릇 얻어먹었죠. 결혼을 반대할 때는 언제고 남편이 그래도 상관없다고 하니 저희들을 특별히 봐서 결혼을 허락해주겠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 자식이기는 부모 없다고 하지 않았느냐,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른인 당신들이 양보해주는 게 이치에 맞는 것 같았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전히 저희 결혼할 때는 아무것도 지원해줄 수 없다고 이야기도 했고요. 장남인 아주버님이 장가도 아직 안 갔는데 동생이 먼저 가는 것부터가 하극상이라며 저희한테 그 어떤 지원을 해준다 하더라도 그건 무조건 아주버님이 결혼해서 자리 잡은 이후가 될 것이라고 확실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애초에 당장 결혼식에 오시지 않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허락이나마 받은 게 저희 입장에서는 감지덕지 아니냐 하고 생각했어요. 남편은 마냥 기뻐했는데 저는 솔직히 찜찜한 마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은 안 된다고 그렇게 반대를 하더니 그 어떤 계기도 없이 한 달도 안 지나서 결혼을 허락해주겠다고 나오는 게 분명히 다른 속셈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결혼식 한 달 앞두고 시어머니가 본심을 꺼내더군요. 니들이 아직 어리고 인생의 경험도 많지가 않으니 당신이 특별히 저희를 도와주겠다고요. 우리 애 어디 뭘 도와주려고 저러는 건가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랑 남편 월급을 당신이 손수 관리를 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당장 남편이 모아놓은 게 한 푼 없던 가장 큰 이유가 월급이나마 얼마 되도 않는 돈 벌어오는 걸 가지고 당신들 생활비 쓰고 남는 건 아주버님 뒷바라지 해주는데 써서 그런 건 생각도 안 하고 남편이 돈이 없는 이유가 돈 관리를 할 줄 몰라서 그러는 거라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차라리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지. 이건 뭐 이젠 제가 벌어오는 돈까지 전부 아주버님 뒷바라지 하는데 쓰겠다는 말로밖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와중에 남편은 설마 내 돈만 있으면 몰라도 어머니가 당신 돈에까지 손을 대시겠냐며 한번 믿고 맡겨보자는 식으로 나왔어요. 당연히 저는 싫다고 했죠. 전 그렇게 하고 싶거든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했어요. 시댁 기둥 노릇, 아주버님 지갑 노릇이 그렇게 하고 싶으면 혼자서 하라고요. 애초에 저랑 결혼하면서 부모님과 연도 끊겠다고 나왔던 남편이었다 보니 그런 바보 같은 선택은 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의외로 시어머니 반응이 덤덤했습니다. 당연히 노발대발하면서 한마디를 하시던가 했을 텐데 니들 생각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않겠냐면서 그냥 당장 어떻게 돈을 해줄 수는 없으니 어떻게든 도움을 주고 싶어서 꺼냈던 말이라며 웬일로 쉽게 물러났어요. 그런데 그렇게 나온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가 돈을 맡기지 않는다고 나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다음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결혼식 당일날 그 계획을 알게 되었죠. 아주버님이 남편 하객들 축의금을 받았는데 저희 결혼식 시작하기가 무섭게 그 돈을 가지고 집에 돌아가 버렸거든요. 특허 하나 내면 인생 핀다고 생각하던 아주버님이 당시 개발하던 무언가가 있었는데 투자처가 마땅치 않아서 시작도 못하고 있던 상황이었다더라고요. 그때 당시 축의금이라 하면 보통이 삼만 원이고 조금 친하다 싶으면 오만 원 정도 주던 시기였어요. 아주버님이 방명록도 같이 가지고 가버린 탓에 남편 하객들이 축의금으로 얼마나 줬는지 정확히는 몰랐지만 머릿수대로 대충 계산해보니 넉넉하게 계산하면 사백에서 오백 정도 되는 돈이었습니다. 단돈 오백만 원 투자받을 곳도 없고 당장에 남편이 시댁의 생활비 지원을 끊었다고 해도 그 돈 보태줄 상황이 안 돼서 계획적으로 결혼하는 동생, 결혼하는 아들 축의금을 들고 날랐다니 정말 이 사람들이 가족은 맞는가 싶었어요. 이게 말이나 되는 상황이냐 묻는 말에 시어머니는 어디 네 결혼식에 온 사람들이 다 네 하객들인 줄 아느냐고, 당신과 아버님이 여태껏 남의 결혼식 다니면서 뿌린 돈 돌려받은 건데 어디서 축의금이 니들 거라고 우기고 있느냐. 원래도 축의금 들어온 건 부모한테 돌려주는 돈이다 하면서 축의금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셨어요. 굳이 따진다면 시부모님 하객은 그렇게 많지 않았고 대부분이 남편이 그동안 여기저기서 사회생활하면서 쌓아온 인맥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 자리에서 시시비비를 가린다면 가리겠지만 이미 방명록마저 사라진 와중에 그 사람들 다시 불러 모아 얼마를 냈는지 남편 하객인지 시부모님 하객인지 확인해 볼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오히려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그 푼돈을 어떻게든 챙기고 싶어서 몰래 가져갈 계획을 세웠던 게 남편한테는 여태껏 느꼈던 그 무엇보다 큰 배신감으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그 돈은 그냥 자기가 어머니 드리는 걸로 하겠다고, 대신 그 돈이 내가 어머니한테 드릴 수 있는 마지막 돈이라고 단호하게 못을 박았습니다. 어머님도 그제서야 노발대발 큰 소리를 치셨고요. 아들 새끼 키워봐야 아무 소용 없네. 싸가지가 있네 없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누가 들으면 뭐 네가 한 달에 천만 원씩 벌어다 준 줄 알겠다고. 네가 벌어다 주는 푼돈 이제 필요 없다. 여자의 환장에서 가족도 못 알아보는 놈 나도 아들 대접 해줄 생각 없다며 어디 둘이서 잘 먹고 잘 살아보라고 적반하장으로 나왔어요. 그 덕에 결혼하자마자부터 시댁과는 완전히 연을 끊고 결혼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결혼하고 나면 저희한테 얼마라도 생활비를 요구하지 않을까 걱정이었는데 그 부분만큼은 다행이다 싶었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없이 시작한 결혼이었다 보니 처음에는 어디 가서 말도 못할 만큼 억척스럽게 살았어요. 신혼집이라고 방 하나 딸린 반지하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결혼 첫 해를 넘기면서 아이가 생기면서 친정집에 들어가 결혼 생활을 시작했고요. 친정 도움은 받고 싶지 않았으나 당장 제가 일을 하지 않으면 가게에 직접적으로 타격을 입을 만큼 상황이 여의치 않았다 보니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여름만 되면 곰팡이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오는 반지하였는데 그게 산모인 저와 아이한테도 좋을 것 같지 않았기도 하고요.
예정일 이 주 전까지 출근했고 아이 태어나고 나서도 딱 한 달 몸추스르고 바로 출근했어요. 아이는 친정어머니께서 대신 돌봐주셨어요. 남편과는 상의 끝에 매달 백만 원씩 드리기로 했지요. 이십 년 전이라 할지라도 아이 봐주는 대신 드리는 돈 치고는 많이 적은 금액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 저희 결혼할 때 하나 보태주지 못했던 게 마음에 걸리신다며 저희한테 따로 생활비를 요구하신 적도 없었고요. 관리비며 심지어 저희 먹는 밥값까지 하나 저희한테 받지를 않으셨는데 아이까지 봐주시고 백만 원이면 솔직히 얼마 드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걸 이유로 남편과 처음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남편이 이 정도 시간이 지났으면 시어머니와 다시 연락을 하고 지내도 되지 않겠냐는 이야기를 해왔어요. 솔직히 내키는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아이도 태어났는데 아이가 자라면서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만 있는 게 아니고 친할머니, 친할아버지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하지 않겠느냐는 이유였지요. 친정 부모님께서도 암만 일이 그렇게 되어 연을 끊고 지내기로 했다 할지라도 부모 자식 간인데 얼마나 그립겠냐면서 저보고 조금만 마음의 문을 열어달라고까지 하셨어요. 남편 말 맞다나 우리 아이한테도 할머니 할아버지에 대한 존재를 숨겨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기에 결국 그렇게 하자고 했지요. 그 후로 며칠 지나지 않아 시댁과 연락을 하게 되었어요. 아무리 장남이 귀한 집이라 해도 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연락 한 통 없이 지냈다 보니 둘째가 많이 그리웠나 본지 시부모님은 저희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특허를 내겠다고 졸업 후부터 십 년 가까이 허송세월 보내던 아주버님도 남편의 경제적인 지원이 끊기고 시댁에도 돈이 떨어지게 되니 어쩔 수 없이 사업 욕심을 버리고 직장을 구했다고 하더라고요. 시댁은 아주버님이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제야 드디어 아주버님도 정신 차리고 장남 노릇을 하고 있구나 싶었어요. 적어도 두 번 다시 남편 돈으로 아주버님 뒷바라지를 해주겠다는 말은 나오지 않겠구나 안심이 되었습니다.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다시 정상적인 가족이 되었구나 생각했는데 다시 시댁과 교류를 하게 된 지 단 두 달도 안 돼서 일이 터져버리고 말았어요. 하루는 정말 뜬금없이 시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와서는 친정에는 그렇게 돈을 퍼다 주면서 시댁은 나 몰라라 하면 안 된다. 양가를 똑같이 챙겨야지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다 하면서 역정을 내기 시작했어요. 분위기를 보아하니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저희가 친정에 매달 백만 원을 드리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다는 걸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돈을 드리고 있다는 이야기만 한 것 같아 보였고 정작 왜 돈을 드리고 있는지 중요한 건 빼먹은 것 같아서 제가 시어머니한테 설명을 드렸어요. 저희가 친정집에 살면서 친정어머니가 아이를 매일같이 돌봐주시고 계시니 드리고 있을 뿐이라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그럼 친정에서 나와서 시댁에 들어와 살면 되는 거 아니냐는 소리를 하시더군요.
애초에 남편 처가살이를 시키는 것부터가 잘못된 거라며 우리 아들이 그 집에서 얼마나 눈치를 보겠냐고 하면서 말이죠. 남편도 그때가 돼서야 하는 말이 솔직히 장인 장모님 눈치도 보이고 불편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친정 부모님이 남편한테 따로 눈치를 주거나 불편하게 하신 적은 제가 볼 땐 없었지만 그런 느낌을 받는 거야 상대적인 거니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시댁에 가서 살면서 시부모님께 돈을 드리고 시집살이 하면서 눈치를 봐야 할 이유는 되지 않는다 생각했죠. 그래서 고민 끝에 친정집에서 나오기로 했습니다. 시댁에 들어가서 살기로 한 건 아니었고 아예 독립을 하기로 했지요. 그래도 친정집에 들어와 살면서 모은 돈이 상당했다 보니 이참에 그냥 따로 나와 사는 게 나중 가서 이야기도 안 나오겠구나 싶었어요. 시댁과 친정 딱 중간 위치쯤에 전세를 구해 이사를 나갔고 아이는 시어머니와 친정어머니가 번갈아 가면서 저희 집에 직접 오셔서 아이를 봐주는 걸로 했어요. 시어머니도 같이 아이를 돌봐주시게 되면서 친정에 드리던 백만 원을 반으로 쪼개 시댁에 드리기로 했고요. 그런데 막상 그렇게 하기로 하고 반년도 안 돼서 시어머니가 내가 고작 오십만 원 받자고 이 고생을 해야겠느냐며 말을 바꾸더군요. 당연히 저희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어머니께 저희가 굳이 돈까지 드릴 이유는 없겠다 싶었어요. 그렇게 반년 정도 매달 드렸던 오십만 원을 끊으니 시어머니는 또 저희 보고 욕심이 사납다는 욕을 하시면서 부모한테 주는 돈이 아깝냐고 역정을 내시더군요. 그리고 이번엔 시어머니가 저희한테 먼저 연을 끊자는 소리를 해왔습니다. 부모도 몰라보는 것들하고는 두 번 다시 상종을 말았어야 했는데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변한 게 하나도 없다는 소리를 하면서 말이죠. 남편도 시어머니가 저렇게 나오는데 편을 들어줄 수가 없었는지 아무 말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댁과는 또다시 연을 끊게 되었어요. 결국엔 굳이 저희 집까지 오며 가며 하면서 아이를 돌봐주셔야 했던 친정어머니만 더 힘들게 되셨지요. 세월이 흘러 아이가 어느 정도 크고부터는 친정어머니도 매일같이 고생하실 필요가 없어졌기에 그나마도 드리고 있던 돈을 끊었습니다. 남편이 또 어떻게 나올지 몰랐기도 싶었고 세월이 흐른 만큼 남편과 제 수입도 늘었던 만큼 당시 돈 모으는데 속도가 많이 붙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렇게 무일푼으로 시작한 결혼 생활 이십 년 만에 저희는 저희 이름으로 아파트 하나를 매매하게 되었어요. 저희 집이 생겼을 때 그간 열심히 살아온 모든 걸 보상받는 기분이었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큰 숙제를 끝낸 기분이었고 이제 저희 인생에 남은 건 우리 아이 대학 보내고 자리 잡을 때까지 도와주는 거, 그리고 저희 노후 자금 모으는 일뿐이겠거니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편한테는 남아있는 숙제가 그것 말고도 하나 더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이십 년 동안 악착같이 모았으면 됐지. 이제는 나도 내 가족을 챙기면서 살고 싶다며 매달 시댁에 이백만 원씩은 드려야겠다는 소리를 해왔으니 말이죠. 당최 시부모님이 당신을 위해 해준 게 뭐가 있길래 그렇게 효도를 못해서 안달이냐고 저도 이번만큼은 그냥 넘어가지 않았어요. 아이 대학 공부는 어떻게 시킬 거며 우리 노후 자금은 또 어떻게 할 거냐 따졌더니 자기도 대학 안 나오고 이만큼 먹고 살지 않냐. 세상이 많이 변했다. 요즘 세상의 대학은 선택이지 필수가 아니라는 소리를 하더군요. 당신이 나랑 결혼 안 했으면 이만큼 돈이나 모았을 줄 아느냐. 그때부터 지금까지 시부모님이며 아주버님 지갑 노릇이나 하면서 살고 있었을 거다. 잔인하게 한마디 해줬습니다. 자꾸 그동안 못해온 자식도리 찾지 말고 현실을 좀 보라는 취지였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남편은 또 자기 가족들을 찾더라고요. 형님이 아직도 결혼도 안 하고 부모님 모시고 살고 있는 거 모르냐. 너랑 결혼 안 했어도 형님이 직장을 구해 알아서 장남 노릇을 했었을 거다 하면서요. 기껏 시댁 호구 노릇 탈출시켜줬더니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저런 말이라니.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왔습니다. 남편한테는 나는 이제 와서 시댁에 다시 잘해주고 싶지도 않고 그렇게 큰 돈을 매달 퍼주고 싶은 생각도 없으니 당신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단지 우리 아이 미래를 대비해주기 위해 모으는 돈, 생활비 절반, 그리고 노후자금으로 저축하는 돈 이렇게만 내라고 했어요. 나머지 당신 돈에 대해서는 천 원짜리 한 장도 탐내지 않을 테니 시댁에 퍼주든 마음대로 하라고요. 아주버님이 부모님을 모셔야 한다는 책임감에 결혼을 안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결혼할 상대가 생겼었다고 해도 저런 시부모를 모시고 평생을 살아야 한다는 걸 깨닫고 도망간 여자들이 한둘이 아닐 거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철들 무렵부터 집에 퍼주는 걸 당연히 살았다 보니 뭐가 똥이고 뭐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는 사람을 여지껏 심성이 착한 사람이라고 착각한 제 잘못이기도 하겠지요. 평생을 아주버님한테 다 빼앗긴 거나 마찬가지인데 아무리 가족이 최고라고 한들 저렇게까지 하고 싶은 건가 싶네요. 이십 년 동안 부모와 소원하고 지낸 게 내 탓이라는 듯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럼 애초에 반대하는 결혼을 왜 한 건지 싶고 여지껏 열심히 살아온 게 물거품이 돼버린 것 같아 그저 요즘은 하루하루가 심란할 뿐입니다. 어떻게 남편한테 정신 차리라고 따끔하게 해줄 말 한마디 없을까요? 하기야, 제 말도 이렇게 안 듣는데 다른 사람 말이라고 들을까 싶기도 하네요. 이십 년 세월 열심히 살아온 날들 중 이렇게 후회되는 날은 또 처음이네요. 안녕하세요. 일 년 만에 이렇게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시댁에 이백씩 퍼주겠다는 말이 나오고 결국 삼 개월 뒤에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참으로 황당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남편이 하루는 시댁에 다녀오더니 저한테 달마다 이백 주는 일은 없던 걸로 하겠다는 말을 꺼내왔었어요. 그렇게 퍼주고 싶다던 사람이 왜 갑자기 마음이 변한 걸까, 또 시댁에서 시부모님한테 대여서 온 건 아닐까 싶었는데 그게 아니고 저한테 거래를 하나 하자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자기 돈으로 이백씩 주는 건 부담스러웠나 보더라고요. 그도 그럴게 생활비랑 저축하는 돈 저한테 보내주고 시댁에 이백씩 퍼주게 되면 자기 손에 남아떨어지는 게 하나 없으니 그렇게 하기는 싫었던 거예요. 대신 저한테 말하길 집으로 대출을 받아서 일억을 일시불로 시댁에 주면 어떻겠냐고 하더라고요. 일시불 일억이 어디서 나온 돈인가 했더니 사업 타령하던 아주버님이 정신 못 차리고 또 호구동생을 꼬드긴 거였어요. 그놈의 특허 타령은 이십 년이 지나서도 여전하더군요. 남편이 시댁에 찾아가 이제는 효도하고 싶다는 말을 꺼냈을 때 아주버님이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남편에게 자기가 기가 막힌 사업 아이템이 있는데 차라리 거기에 투자를 해보는 건 어떻냐고 제안을 했다네요. 이건 출시만 하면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 특허다. 똑똑한 형님이 그렇게 말했으니 실패할 걱정은 할 필요도 없다면서 일단 성공만 하면 투자금 일억 회수하는 건 시간 문제니 저한테도 투자할 기회를 준다는 식으로 선심 쓰듯 말을 꺼내더라고요. 형님이 대박만 내면 시부모님 노후 걱정은 물론이고 앞으로 우리들, 나아가선 우리 아이까지 평생 떵떵거리면서 먹고 살 만큼 부자가 될 거라나요. 남편 딴에는 매달 이백만 원 드리고 자기가 허덕이면서 사는 것보단 제 돈 절반이라도 좋으니 같이 투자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대충 계산해봐도 앞으로 남은 평생 매달 이백씩 드리는 것보다 오십 개월치 미리 드렸다고 생각하는 게 남편한테는 백 배 천 배 더 좋은 상황이었던 거죠. 우리가 집 산 지 얼마나 되었다고 그런 큰 돈이 있겠냐고 따지니 남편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자는 말도 없는 소리를 해왔고요. 결국 끝까지 거절했더니 남편은 그럼 이혼해서 재산분할이라도 받아야겠다는 소리를 하더군요. 반협박성으로 한 말이었겠지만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아주버님이 말한 대로 정말 성공을 하던지 말던지 간에 이런 일이 앞으로도 몇 번씩은 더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요. 평생을 호구로 살아온 사람이니만큼 부모님께 퍼주고 아주버님께 뜯기고 살지 않으면 적성이 풀리지 않는 사람인데 그걸 제가 어떻게 고치나 싶었어요. 이십 년 세월, 중간중간 다시 연락을 했긴 했어도 대부분의 세월을 연을 끊고 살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여유가 생길 때마다 가족들한테 퍼주고 싶어하는 사람을 고칠 방법은 없다고 생각했고 결국 저는 남편의 이혼하자는 말에 그렇게 하자고 대답했습니다. 평생을 노력해서 갖게 된 내 집을 정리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다 보니 친정 부모님 집을 팔아서 재산 분할을 해주고 이혼을 했고 친정 부모님은 저희 집에서 같이 살기로 했어요. 그렇게 이십 년 결혼 생활을 허무하게 정리하게 되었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잘 된 일이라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남편이 제 말을 들을 걸 그랬다며 연락을 해왔거든요.
아주버님이 남편 돈이며 시부모님 돈까지 털어먹고 잠수를 타버렸대요. 지난 이십 년 동안 자기가 부모님을 모셨으니 이젠 네가 모실 차례 아니겠냐 하고요. 누구 돈으로 공부하고 대학까지 졸업했는지는 아주버님한테는 중요한 게 아니었나 봅니다. 그간 사업하고 싶었는데 동생이 부모에 대한 지원을 끊는 바람에 자기가 부모님을 책임져야 했던 게 억울했다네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시부모님 집담보로 대출받고 동생 이혼시켜서 재산분할 받아온 돈을 빼돌려 자기 자유를 찾으러 간 거예요. 남편은 이제 부모님도 그렇고 자기도 그렇고 오갈 곳이 없어졌다고 제발 그간 살아온 정을 봐서라도 자기를 다시 받아달라고 자기 좀 살려달라는 연락을 해온 거고요. 싫다고 거절했더니 그 와중에도 그럼 자기는 괜찮으니까 자기 부모님 머물 방 한 칸만 내달라는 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당신 부모님이 아니라 당신만 혼자 돌아오겠다고 해도 싫다고 확실하게 거절해주고 남편과의 이십 년 인연의 종지부를 끊었습니다. 여태 살아온 정이 있으니 걱정이 안 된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런 남편 다시 받아줬다간 제가 제 명예 못 살 것 같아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심성이 착한 사람 만나는 건 좋지만 착하기만 한 건 장점이 아니라 미련한 거라고 생각해요. 부디 우리 아이가 남편의 그런 점을 닮지 않았으면 싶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